2012년도 고향 경주로 내려왔습니다.
아, 경주로? 아, 내려와셨구나. 그동안 의정 활동 많이 하셨죠?
네, 열심히 우리 김문수 후보님의 정신에 따라서 청렴 영생 부패 즉사 열심히 우리 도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만이 사는 길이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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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동안 도정 활동하시면서 좋았던 기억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
우리 경상북도가 우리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 아니겠습니까? 모든 것에 있어서 우리 정신문화에 있어서도 또 호국 보훈에 있어서도 우리 경상북도의 자부심을 갖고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2025년 APEC이 경상북도 경주에서 올 10월 말부터 12월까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 21개국 정상들이 대한민국에 모이는 그런 아주 중요한 회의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이고 또 경상북도의 발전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의 또 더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APEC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에이펙에 트럼프 오죠?
APEC에 트럼프 대통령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우리 주요국의 정상들이 다 오셔서 일단 평화와 또 경제의 번영과 또 우리 함께 잘 사는 그런 전 세계를 만들기 위한 좋은 의견들을 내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빨리 모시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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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틴은 안 와도 될 것 같고.
<laughs> 아니요, 푸틴, 시진핑 다 오셔야죠.
<laughs> 시진핑은. <laughs> 다 와야 돼요?
예, 다 와야죠.
아, 감사합니다.
예.
하여튼 우리 전 세계 네, 국가 원수들 잘 맞이하시고 대한민국의 위상을 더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때 역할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이 사람 누구지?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데? 에? 누구세요? 본인 예?
김문수입니다.
김문수?
네.
나도 김문수다? 네, 본인 소개해 주세요.
내가 김문수입니다.
내가 김문수야?
네.
누구세요? 예.
저는 부천 소사에서 온 이명숙입니다.
같이 오셨던 분이에요?
네.
네.
예. 본인 소개해 주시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시 병에서 온 조선미입니다.
아, 부천 소사가 가깝죠? 걸어와도 되죠?
네.
아, 그럼 어떻게 왔어요?
<laughs>
헬기 타고 왔어요?
네.
헬기야?
네.
드론 헬기?
네.
거짓말. <laughs> 고생 많습니다.
예, 예.
선생님, 한 말씀 하세요. 우리 MS한테 응원의 말씀 한 말씀.
예, 예, 동대문 의뢰에서 온 황부희입니다. 예, 예, 난국을 만난 국민의힘 김문수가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동대문하고 부천하고 다르잖아요, 동네가.
아, 대한민국이 지금 <laughs> 국민의힘
아, 그렇구나. 국민의힘.
저걸 뽑는 게 뭐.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시고요. 예.
손범규 화이팅!
화이팅!
네, 수고하십니다. 선생님, 고생 많습니다.
최고영
제가 어제 인천을 못 갔어요.
네.
예, 우리, 자, 이쪽으로, 빛 때문에. 예. 아까 넘어졌어.
네.
우리 김문수 후보님 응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항상 김문수 후보님을 응원해 왔고요. 제 등에 보이시죠?
예, 좋습니다.
이게 우리 김문수 후보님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던 순간에 전당대회 사진이고요.
예. 예.
그래서 어제 인천도 오셨지만 오늘 저도 경북의 우리 당원들께 인사드리기 위해서 왔고요.
예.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꼭 당대표는 요번에 이제 당에서 러닝메이트를 허용을 안 하지만, 허용 못하게 안 했습니다.
예. 예.
그렇지만 이제 열심히 뭐 제가 개인적으로 지지하고 그러는 거고, 그래서 저도 이제 경북에 인사를 드리기로 왔고, 저는 SBS 아나운서를 거쳐서 국민의힘 남동갑 당협위원장, 1년 동안 전 인천광역시당 위원장으로 열심히 했습니다.
예. 예. 예.
꼭 최고위원은 손범규를 선택해 주십시오.
참, SBS죠?
예, SBS 26년 동안 아나운서 했습니다.
남달구 기자 돌아가셨잖아요.
예, 잘합니다. 대구, 예. 아, 그러시네.
아, <laughs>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우리 대구였죠.
예, 예.
우리 김문수 후보님께서 이제 도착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뒤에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뒷모습. 아, 멋집니다. 이게 AI로 그린 거예요?
네?
그림을 어떻게 그린 거죠?
예, AI로 다 그린 겁니다.
AI로 그린 거죠?
예.
당대표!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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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대표!
김문수! 부자금! 부자금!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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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금!
김문수 당대표! 김문수 당대표! 김문수 당대표! 김문수 당대표! 김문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잠시만 주목해 주세요. 자, 뒤에 계신 분들 잠시만 주목해 주세요.